광양에서 서울까지 좀 거리가 많이 멀어가지고.
아침에 바로 올라오신 거예요?
아니요, 어제 올랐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몸도 다 무겁고 해가지고 힘든 경기 할 거라 생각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너무 가볍고 열심히 해줘가지고 좋은 경기였던 것 같아요.
네. 네.
계속 잘 되다가 몇 개월간 부진했었는데 한 3게임 전부터 계속 좀 경기력이 좋아지다가 이제 골 넣어가지고 이제 계속 골 터질 것 같고 기분 좋았어요.
오늘 골 상황에 대해 한번 다시 말씀해 주신다면?
저 옵사이드인 줄 알고
<laughs> 예.
안 가려 했는데 그래도 끝까지 해가지고 오랜만에 골 넣어가지고 진짜 저 계속 저 밑에 지방이랑 하다가 윗지방이랑 하니까 이제 밑에 지방이랑 골 차는 스타일도 다르고 해가지고 많이 힘든데 계속 힘든 경기 해야 될 것 같아요.
끝까지 예.
작년에는 일단 그렇게 챌린지에 많이 치중 안 하고 대회에 많이 치중했었는데 이번엔 챌린지에 많이 치중하고 다 정신력도 좋고 해가지고 좋은 결과가
예. 음.
일단 많이 공격적이고 저돌적인 스타일이에요.
예.
그러니까 계속 몸싸움하고 그러고.
뭔가 전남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심동운 선수나 이정호 선수처럼.
예, 이정호 선수처럼. 제가 좋아하는 선수 저기 첼시의 토레스.
그랬을 때 혹시 전남 선배님 중에는
전남 선배 중에는 지동원.
K리그에서 아, 지동원.
K리그에서?
예.
K리그에서는 전남의 심동운.
아,
긴팔 입으면 약간 좀 몸이 보호받는 느낌 나고 반팔을 잘 안 입어.
아, 일종의 주문 그런 건가요? <laughs> 예.
여자 이름이라 많이 하는데 저는 근데 부모님이 그래도 좋은 이름이라고 생각하고 남들이 이쁘다고 생각하고 저도 이 이름 갖고 나중에 선수 돼가지고 특이한 이름으로 지금 지동원 형이 영국 가 있는 것처럼 계속 좋게 하다가 좋은 모습으로 진짜 잘하는 선수로 남고 싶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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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더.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